어, 제가 별빛애견을 작년 구월에 창업을 했죠. 오픈을 해서 그래서 호차 어, 로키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그래서 우리 디자이너가 설계한 이 호텔, 그리고 저희 회사 로고, 그리고 우리 목욕실. 아, 우리가 이제 고객이 오백 명 넘을 때 이렇게 용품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 미용실, 우리가 미용사 한 분, 두 분, 세 분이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서, 어, 별빛애견은 구 개월째 지금 우리 여기 미용사분이 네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강아지 목욕탕이라는 그런 애견샵을 칠월 일일 날에 인수를 해서 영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 개월 만에 매장 하나를 인수한 거죠. 다음은 우리 제가 인수한 강아지 목욕탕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양이도 호텔에 들어와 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같이 사는 애들. 오, 이 비싼 공기청정기도 들여놓고요. 털을 빨아들이고 그리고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고 이런 것도 있죠. 뭐지? 너도 덥냐 나도 덥다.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잘 수 있는. 음, 오늘 많이 놀았네. 강아지 목욕탕. 네, 여기 애견샵인데요. 제가 인수를 했어요. 칠월 일일부로. 어저께죠? 목욕탕 위주로 위-, 운영되기 때문에 여기에 소형견 목욕하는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드라이룸이 있습니다. 드라이기도 있고, 여기는 미닫이로 그리고 여기는 중형견 욕실이죠. 드라이기 위에 저쪽에 달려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드라이룸이 있습니다. 이게 장비값만 해도 엄청나요. 저희는 욕조가 저희든 두 개 있고 드라이룸 우리는 하나 있는데 여기는 방마다 있습니다. 드라이룸이. 그리고 손님 대기실, 가격표, 위에 조명, 시스템 에어컨, 여기가 카운터, 그리고 스파 제품도 있고, 여기는 이제 대형견 목욕실. 아, 좋은 욕조 있죠. 그리고 미용 테이블 있고, 드라이기 있고, 그리고 대형 드라이룸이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목욕실이 하나, 대형, 중형, 소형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카운터. 카운터도 잘 해놨더라고요. 자, 지금은 미용 중이고, 우리 점장님이 와서 미용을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근데 여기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높이가 일 미터 육십오 이 정도 되니까 여기는 제가 호텔로 활용할 계획이에요. 안전하게 바깥으로 도망도 못 가게 이렇게. 그러면 굉장히 많이 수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우리 직원들 휴게실, 아, 냉장고도 있고 렌지도 있고, 어, 식사할 수 있게 이렇게 쉴 수 있도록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앉아볼까요? 자, 아, 편하네요. 우리 별빛애견에는 이렇게 편하게 쉴 공간은 없었었죠. 음, 바깥에 이거는 이제 주차장 가는 길이네. 여기 이 층에서도 요 밑에 매장을 볼 수가 있고요. 참, 전 결정도 빨랐고 빨리 인수를 해서 일 일서부터 어, 미용 들어갔고 오늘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에 영상에서 보셨을지 이 호점도 어, 인테리어라든가 모든 집기라든가 그게 너무나 괜찮죠. 근데 제가 어, 이 매장에 욕심을 낸 거는 너무 가격이 싸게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의 매출을 어느 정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하고 있던 매장이에요.
근데 그 제가 별빛 애견이라는 회, 그 애견샵을 차리면서 매년 일 년에 하나씩 매장을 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제 동네 다니면서 어디 뭐 수원 쪽을 가든 영통을 가든 동백을 가든 수지를 가든지 간에 매장 날 곳 저기다 했으면 좋겠다는 자리를 계속 보고는 다녔어요. 부동산 업자도 만나보고 가게가 매물로 나오면 나한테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제 멘트도 날리면서 계속 시장 조사를 했었던 거예요. 근데 기회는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쉽게 다가옵니다. 저희 뭐 매장의 점장이, 사장님, 제가 이제 남자니까 대형견 목욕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예약이 많이 없을 때 알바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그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동네 근처에 애견샵이 있는데 거기에서 어, 미용사를 구한다는 거예요. 남자로. 그래서 그쪽에 연락을 했더니 알바를 하는 거는 안 되고 상주를 해야 된다, 주말에. 그럼 주말이면 저희도 매장도 바쁘니까 갈 수가 없죠. 그랬다가 어, 미용사만 가입할 수 있는 그 사이트가 있어요. 애견 미용사만 가입할 수 있는. 갑자기 점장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사장님, 제가 그때 연락했던 매장이 매물로 나왔다고. 그래서 가격을, 매물 가격을 딱 봤죠. 이게 이 가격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싸게 나온 거죠. 그래서 저는 바로 전화했습니다. 그쪽 사장님한테. 그, 그 가격이 뭐 진짜냐, 한번 방문해서 찾아뵙고 싶다. 그래서 약속을 하고 가서 봤습니다. 봤더니 저는 제 매장이 마케팅 비용까지 다 합쳐서 구천만 원이 들었어요. 근데 그 가격, 그쪽은 그 가격에 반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홀딩을 시켰어요. 내가 하고 싶다고. 일주일간 홀딩을 시켰죠. 그 다음에 돈을 구하러 다녔어요. 저는 작년에 제가 제 매장을 오픈을 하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썼기 때문에 더 이상 어디에서 돈 빌릴 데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제 영상 사채 영상 보셨어요? 사채 일, 이, 삼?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짓을 또 하게 되죠. 그래서 뭐 러시앤캐시서부터 시작하죠. 러시앤캐시, 산하머니 이런 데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친구들한테 이 코로나, 아, 그 코로나 사태도 터졌는데 그거를 뭐 누가 빌려주겠어요? 그 돈을. 그래서 이제 브로커를 통해서 돈을 빌린 데 있죠. 만약에 삼천만 원을 꾼다, 빌려주게 한다, 그 업자가 뭐 그러면 수수료를 삼백을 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삼천에 대한 이자도 러시앤캐시 산하머니보다 더 많은 이자를 줘야 되는, 거기까지 가서 상담을 했어요. 근데 조회를 해보니까 제가 이삼백만 원밖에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렇다고 포기할 제가 아니죠. 가진 방법을 강구하다가 저희 세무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사장님, 매장, 세무사님, 매장을 인수하는데 카드를 그어서 카드로 사면 그게 불법입니까? 아닙니까? 어차피 세금 자료도 끊어야 되고 제품은 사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뭐 불법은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사장을 만났어요. 만나서 내가 이거를 반을 카드로 긋겠다. 그리고 그 반은 내가 내 인원을 투입해서 내 미용사, 내 직원들을 투입해서 일을 하겠다. 일을 하면, 그러니까 거기에 저기 노동자로 들어가는 거나 나-, 마찬가지죠. 프리랜서로. 그러면 매출을 찍으면 당신 통장으로 들어갈 거 아니냐. 손님이 카드를 그으면 그 사람 통장으로 들어가겠죠. 거기에서 자금까지 확실하게 탁 치르게 되면 그때 내 회사로 전향을 하겠다. 그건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사장님이 손해보는 것 같다고. 그쵸. 그분으로서는 손해볼 게 아무것도 없죠. 왜? 카드 그으면 그대로 그쪽으로 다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나중에 그 사장님이 난 그런 거 모른다. 그러면 땡이죠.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좋은 거래를 이루려면 누군가 하나를 손해를 약간만 보면 된다. 사장님도 이 가게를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 하시고 잘 만들었는데 그래도 이 가게를 살릴 사, 살릴 사람한테 주고 싶지 않겠느냐. 그게 바로 나다. 그리고 이제 많이 어필을 했죠. 그래서 인정이 돼서 일단은, 어, 현금 서비스 받아서 백만 원을 계약금으로 입금을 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어, 카드로 이제 그었죠. 그래서 칠월 일일서부터 오늘이 칠월 삼일인가? 오늘 칠월 삼일이죠. 영업을 했어요. 아, 기본적으로 그쪽에, 어, 고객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가게를 내놓는 순간 영업을 하기는 싫어해요. 거기 원래 있었던 미용사도 열심히 안 했고, 그러면 이제 약간 엎어져 있죠. 근데 칠월 일일서부터 매출은 올랐어요. 뭐 미용 한 건하고 목욕 한 건? 그렇게 하고 저희 매장은 제가 왜 그렇게 무리를 해서 할 수 있느냐는 거는, 음, 여기에 보다시피 제가 별빛애견 처음 오픈했을 때 매출액이 첫 달에 백사십만 원이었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적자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두 번째 달 삼백, 그 다음 달 삼백오십인데 저는 삼 개월 동안은 이익이 안 날 것이라 생각해서 그 자금을 확보하고 있었거든요. 확보하고 상태에서 미, 어, 닥쳐올 위험을, 가-, 위험을 갖다가 예측하고 있으면 그거는 위험이 아니에요. 그건 적자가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러면 십이월 달에 사백삼십, 그리고 일월 달에 육백오십을 찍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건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죠. 매출이. 두 배씩 뜨고 있는 거죠, 매출이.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월 달에 코로나를 맞습니다. 오백칠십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삼월 달엔 오백사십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여기가 딱. 근데 어떤 일이든 어떤 사태든 지진이든 해일이든 뭐 전염병이든 간에 두 달이 지나면 사람들이 익숙해져요. 막 나돌아 당긴다는 거죠.
그때서부터 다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호텔 매출이 뚝 떨어진 이유는 뭐냐면 놀러 가질 않잖아요. 다 해외여행 다니고 베트남 가고 뭐 일본 가고 뭐 어디 태국 가고 그렇게 놀러 다녔는데 출국 금지가 됐잖아요. 입국 금지도 돼버리고. 그러니까 이 매출은 호텔 매출이 떨어진 거예요. 근데 열심히 제가 마케팅을 해가지고 미용하고 무역 매출을 이제 잡아, 잡아간 거죠. 그래서 다시 상승 곡선을 탑니다. 사람들이 도덕적 해이가 와요. 전염병 이거 별거 아니다. 야, 이러다 다 같이 죽는다. 에이, 놀러 가자. 제주도는 엄청나게 놀러 가고요. 캠핑장, 골프장 다 만석이에요. 그래가지고 딱 올라가면서 사월 달에 오백오십을 찍고 오월 달에 칠백육십을 찍습니다. 왠지 아세요? 어버이날 꼈죠? 어린이날 꼈죠? 놀러 갑니다. 그럼 강아지들도 데리고 놀러 갑니다. 강아지 놀이터도 가고. 그러면 때가 묻어요. 그리고 밖에 나와요. 그럼 미용하고 목욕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제 유월 달에 천이백만 원 찍습니다. 애견샵 매장에서 천만 원 찍기 되게 힘들어요. 저도 그렇게 가볍게 보지는 않았는데 어, 제 예상대로는 매출은 유월 달에 제가 어, 천이백을 찍을 것이라는 예측을 했어요. 그리고 칠, 팔월은 성수기니까 천오백을 찍겠다 했는데 원래 목표는 이천이었는데 이천은 불가항력이에요. 이 애견업계가 애견 천만 시대를 해가지고 누구나 뛰어든다고 성공한 것도 아니고요. 큰 기업, 그리고 돈 있는 뭐 유통업체 사장, 많은 쩐주들이 뛰어나가지고 피눈물을 흘리는 게 애견 이 산업이에요. 그리고 미용사들, 미용사들도 미용기술 한 달에 뭐 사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미용 학원비 내고 가서 열심히 그 기술 배우면 취업해서 돈 바로바로 되겠다. 안 돼요. 업주하고 사장하고 미용을 못하는 사장 업주, 어, 미용을 할 줄 아는 미용사들하고는요, 생각 자체가 틀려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가치관 자체가 틀립니다. 그거를 조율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요번에 인수하게 된 그 매장도 그 저한테 팔린 그 사장님도 아이티 쪽 계열에 있었었어요. 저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이 슈퍼하고 가게하고 그랬었고, 전 경영학과를 나왔고, 그리고 회사 다닐 때도 그런 업무를 뭐 시장 조사하고 뭐 그런 업무를 많이 봤었잖아요. 그리고 알바도 많이 했었었고, 그래서 사람을 대하고 그리고 음, 운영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는 간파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요번에 읽은 책 중에 우리 어, 권오현 회장님 아시죠? 삼성전자 회장 역임했던 초격차라는 이, 이 책. 이 책을 읽으면서 어, 많이 느꼈어요. 어, 이 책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 너무나 괜찮은 책이에요.
그래서 이분도 아이티 쪽 출신이고 연구원 출신이기 때문에 대화하고 이런 게 굉장히 힘들었다고 생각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도 좋은 인테리어를 갖고 좋은 매장을 차렸으나 미용사하고의 좀 갈등이 있었어요. 나중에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칠 년 동안 애견산업 쪽에 있었었는데 호텔도 하고 카페도 하고 뭐 다 해봤는데 자기는 너무나 사람 상대하기가 힘들었대요. 근데 저는 힘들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한테 좋은 기회가 됐었고, 이분도 뭐 저한테 넘기면서 굉장히 만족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뜻하지 않게 이걸 인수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주변에서는 제 친구들이나 뭐 저희 뭐 와이프나 직원들이나 제 돈을 한 푼도 없는 상황에서는 그걸 인수, 인수할 수가 없는데 저는 백 퍼센트 인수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면 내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그만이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는 않았어요. 어, 저희 와이프가 묻더라고요. 삼 호점은 언제 내냐고. 삼월 달에 어디에? 저기 감자탕집 옆에. 그러니까 왜? 어, 삼, 이, 삼 년 뒤에 그 옆에 천칠백 세대가 생기거든. 그래서 그 매장이 십이월 달에 계약 만료야. 그래서 부동산 업자한테 얘기했지. 권리금 많이 안 붙게 작업해달라고. 그러니까 돈은 그때 가서 어떻게든 되긴 되겠지. 그 다음에는 어디다 낼 거야? 그 다음엔 저 신갈 오거리 쪽에. 왜? 거긴 병원은 많은데 애견샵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연도에는 그 천칠백 세대 안에 거기 생기면 거기가 상가가 생기겠지? 거기다 하나 내야지. 근처에 다섯 개로 내가 다 컨트롤 할 수 있는 데를. 돈은 그때 가서 되겠지. 자, 그 저희 제가 일 호점 낸 별빛 애견 그 근처에 매장이 계속 매장들이 망해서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업체들이 뭐 두세 달이 뭐 이게 한 두세 달 비어있으면 또 들어와요. 그리고 또 망해서 나가고 또 들어오고 또 망-, 망해서 나가고. 근데 제가 그거를 이제 딱 보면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제가 쓴 책 자영업 유통업 교과서 그 책만 똑바로 읽어도 그런 실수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영상들을 막 띄우고 그러잖아요. 진짜 너무 모르면서 뛰어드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그게 참 안타까운 거죠. 어, 제가 이렇게 뭐 영업하고 홍보하고 유튜브 찍으면서 보니까 저희 요번 연대 일 년도 안 됐는데 가맹점 문의가 일곱, 여덟 건이 들어오고 실질적으로 뭐 몇 달 후면은 바로 가맹점 공사가 들어가고 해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나한테만 상담하지 말고 애견 프랜차이즈 하는데 세네 군데를 가서 상담을 다 해봐라. 그래도 굳이 나하고 하고 싶다 그러면 내년에 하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내가 올해 해주면 코로나 때문에 <laughs> 어차피 매출이 안 뜨기 때문에 돈 못 벌는다고 나 욕할 거 아니냐고 그랬어요. 안 좋을 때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으려면 그만한 실력이 돼야죠. 근데 그런 실력도 없이 무모하게 뛰어든다면 아무리 많은 돈을 갖고 있어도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매장이 매물로 나오는 데는 다 무슨 이유가 있고요. 사람이 실패하는 데는 무슨 다 이유가 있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아니라 실패를 하더라도 제대로 실패를 해야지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 있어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 그건 바보나 하는 짓이겠죠. 저도 물론 제가 어, 미용사분들이나 이분들하고 뭐 백 퍼센트 원만한, 아니 가족, 와이프하고 남편하고 살면서도 갈등이 이렇게 많은데 남하고 돈과 얽매된, 내가 돈을 줘야 되고 저 사람은 돈을 벌어주는 어떤 관계에서 그게 평탄하게 그렇게 갈 리는 없어요. 공자의 제자도 <laughs> 공자를 싫어하는 제자도 있었고요. 예수의 제자도 예수를 추종한 사람도 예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자기가 조금만 더 손해를 보고 자기가 먼저 베푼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유튜브를 계속 보다 보면 제가 진짜 일 년에 하나씩 매장을 늘려가는가를 보게 될 거예요. 근데 그게 그 하면서 제가 매장 하나 내고 그리고 매출을 이렇게 달성하고 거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기쁨을 많이 느껴요. 그게 제 취미고 제 일이고 음, 뭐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별로 피곤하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를 일처럼 생각하고 아, 내가 저 매장을 못 오면 죽는다 막 이렇게 하고 생각을 하고 달려들다 보면 그것처럼 힘들거나 어려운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뭐 현재 전 세계 어떤 경제 상황이나 정치 상황이나 어렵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워요. 근데 저희 나라는 우리나라는 극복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자영, 육백만 자영업자들, 저 상황 좋은 자영업자들 아무도 없어요. 근데 거기에 맞춰서 조금 조금 발전하는 거, 그리고 조금 조금 더 많이 자기한테 수입이 생기고 기쁨이 생기는 거를 자기가 하루하루 느껴간다면 저는 그게 바로 행복이고 그게 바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매출을 보시죠. 지금 천이백밖에 못 찍었어요. 그럼 제가 다 벌어도 천이백인데 그 미용사들 줘야 되죠. 저 미용사 네 명이나 계세요. 근데 그분들하고 꿈을 공유하는 작업을 계속 해나가고 있어요. 서로 양보할 수 있고 서로 이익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갖다 같이 만들어가는 작업이 제가 어, 성공하는 길이고 회사가 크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초격차, 아, 읽은 지 한 일주일 넘었는데 이것도 한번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